국방부가 한국형 전투기 개발 사업을 전담할 한국형 전투기 사업단을 방위사업청 내에 신설하기 위한 법령 개정 작업에 착수했다. 국방부는 14일 기존 한국형 항공기 개발 사업단을 폐지하고 한국형 전투기 사업단을 설치하는 내용의 방위사업청과 그 소속 기관 직제 시행규칙 일부 개정령안을 입법 예고했다. 개정령안은 한국형 전투기 사업단과 함께 3,000톤급 장보고 3 잠수함 개발을 위한 차세대 잠수함 사업단을 방사청 내에 신설하도록 하고 있다. 인력과 관련해서는 해체될 한국형 항공기 개발 사업단 가운데 실무진 3명을 확보하도록 했다. 한국형 전투기 사업단은 총원 80명 안팎으로 이르면 연내 출범할 예정으로 알려져 있다. 국방부는 KFX 사업과 장보고 3 사업은 양산을 포함해 25조 원 이상을 투자하는 건국 이래 최대 R&D 사업이라며 사업의 중요도, 규모, 기술적 난이도를 고려할 때 책임지고 체계적으로 사업을 관리할 수 있는 전담 조직이 필요하다고 개정 이유를 설명했다. 감사원이 FX 사업에 대해 감사 중이다. FX 사업은 국내 최대 무기 도입 사업으로 이명박 정권에서 추진하다 박근혜 정부에서 도입된 사업이다. 2025년까지 각각 7조, 18조 국방 예산을 들여 공군 전투기 도입 사업으로 총 25조가 소요될 전망이다. 문재인 정부는 당선 전부터 방산 비리는 이적죄에 준하는 수준으로 처벌할 것을 약속했다. 특히 차세대 전투기 도입 과정에서 직간접적으로 연루된 국내 방산업체 1, 2위를 달리는 한화와 LIG넥스원이 주목받고 있다. 국내 최대 방산비리 사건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 FX 사업, 이를 둘러싼 국방부와 방산업체 그리고 수출업체인 미국 록히드 마틴의 삼각관계를 알아봤다. FX, KFX 사업 2025년까지 총 25조 초대형 무기 사업. 록히드 독점, AESA 기술 이전 방산업체 1, 2위 충돌. 감사원 감사의 핵심은 FX 사업 절충교역 추진 실태다. 절충교역이란 무기를 수입하는 과정에서 기술 이전이나 추가 장비 제공 등을 약속하는 교역 방식이다. 당시 방위사업청은 미국 록히드 마틴의 F-35A를 들여오면서 군사통신위성을 받기로 했으나 비용 문제 등으로 1년 반이나 사업이 지체되고 있다. 또한 록히드 마틴은 KFX 사업 관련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 개발에 필요한 25개 기술 이전, 부품 수출 등을 보장하기로 했으나 핵심 장비인 다기능 이상 배열 레이더 등 4개 기술을 이전받지 못해 굴욕 외교 논란도 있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자. FX 사업은 2014년 9월 24일 방위사업청이 FX로 미국 록히드 마틴사와 협상을 통해 F-35 전투기 40대를 구매하기로 결정했다. 총 구매액은 7조 3,418억 원이며 대당 구입 가격만 1,830억 원이 넘는다. FX 사업은 노무현 정부 당시 막대한 예산, 미개발 상태 등의 이유로 보류됐다. 그러나 이명박 정부 들어서 김관진 당시 국방부 장관이 FX 도입 사업을 빨리 추진할 것을 지시하면서 급물살을 탔다. 총 8조 원 규모의 이 사업은 미국 보잉사의 F-15SE, 이지의 유로파이터 타이푼, 그리고 미 록히드 마틴의 F-35가 당시 경쟁에 나섰다. 보잉사는 기존 한국 공군의 주력 전투기인 F-15K와의 호환성을, 이지는 파격적인 기술 이전과 한국형 전투기 사업의 전폭적인 지원을, 록히드 마틴은 기술의 일부 이전을 내세웠다. 보잉사는 1차 FX 도입 사업 파트너였고 2차에서도 단독으로 F-15K가 선정돼 각각 40대와 21대가 국내에 배치됐다. 감사원이 감사하는 FX 사업은 정확히 3차에 해당된다. 문제는 가격이었다. 방사청은 2013년 8월 총사업비 8조 3천억 원의 전투기 60대의 구매를 조건으로 한 최종 입찰에서 이지와 보잉이 총사업비 내의 가격을 제출함으로써 록히드 마틴사는 최종 탈락했다. 유력 후보였던 이지는 서류 결함으로 제외돼 보잉사가 결정되는 분위기였다. 그러나 탈락했던 두 사가 불복하고 공군 참모총장 15명이 스텔스 기능을 갖춘 F-35 구입을 요구하면서 군 수뇌부는 회의를 열어 록히드 마틴의 F-35를 차세대 전투기로 결정했다. 이로 인해 높은 F-35의 가격 때문에 당초 60대에서 40대로 수를 줄여야 했다. 또한 록히드 마틴사는 군사통신위성을 주기로 했으나 비용 문제를 들어 지체하고 있다. 감사원이 감사하는 대상이다. FX와 함께 KFX 사업 역시 감사원 절충교역 감사 대상이다. FX 사업의 경우 우선 협상 선정 과정의 권력 실세와 군 수뇌부 개입 의혹을 파헤치지는 게 목적일 뿐 그들이 감사 대상은 아니다. 군사위성을 받기로 한 것은 미 의회 비준 사안으로 정확히 보면 록히드 마틴과 무관하기 때문이다. 오히려 KFX 사업의 절충교역이 핵심이라는 게 군사 전문가와 시민단체의 지적이다.
KF-X 사업은 2014년 3월 30일 방사청이 우선 협상 대상자로 한국항공우주산업을 선정하고 사업 추진을 본격화됐다. 개발비만 8조 5천억 원에 이르고 양산 비용 9조 6천억 원을 합치면 총 18조 원을 넘는 국방비가 소요된다. 당초 유럽의 최대 방산업체인 에어버스 D&S와 제휴한 대한항공이 함께 경쟁했으나 F-35의 제작업체이기도 한 록히드 마틴과 손잡은 카이에게 사업권이 넘어갔다. 문제는 록히드 마틴이 선정되면서 절충교역 명목으로 내세운 KF-X 기종의 눈에 해당되는 AESA 레이더 핵심 기술 이전 및 도면을 거부하면서 발생했다. 국방부는 이에 국내 개발로 전환하면서 국방과학연구소와 함께 국내 방산업체 중 레이더 기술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LIG넥스원과 2006년부터 어지어 레이더 체계를 공동 개발했다. LIG넥스원은 2013년까지 응용연구 1, 2단계, 마무리는 2019년까지 시험개발 1단계를 진행 중이었던 것으로 알려졌다. 이 사업에 투자된 예산만 총 630억 원으로 그중 정부 투자가 490억 원, 140억 원은 넥스원 투자금으로 업계에 알려져 있다. 국방부 역시 공공연히 넥스원의 AESA 레이더 개발 경험을 직간접으로 언급하며 국내 개발이 가능하다고 밝히기도 했다. 그러나 국방부는 2016년 4월 KF-X AESA 개발 사업자로 한화탈레스를 선정해 논란을 일으켰다. 이에 대해 국방부 관계자는 한화탈레스가 장거리 지대공 미사일에 들어가는 레이더 개발에 참여하고 있는데 이 레이더가 AESA 레이더다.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된 것이지 최종적인 선정은 아니다고 해명하고 있다. 하지만 선정 과정에 권력 핵심과 군부 간 검은 뒷거래가 있었던 게 아니냐는 의혹은 여전히 남아있다. 한화시스템은 최근 AESA 레이더의 4대 구성품 가운데 안테나와 파워 서플라이 2개의 개발을 완료한 상태다. 국방연구소는 아직까지 개발이 안 된 나머지 2개의 구성품은 우선 이스라엘 엘타사의 기존 제품을 개조해 테스트를 하겠다는 복안이다. 하지만 AESA 레이더를 완성해도 품질을 실험할 항공기가 국내에 없는 실정이다. 감사원이 주목하는 것은 록히드 마틴의 기술 이전 지체가 미 의회의 고의적인 지연 전략인지 아니면 국방부와 국내 방산업체의 굴욕적인 협상인지를 밝히는 것이다. 이 과정에서 주목받는 방산업체가 어지어 레이더 사업을 두고 치열한 수주전을 벌이고 있는 한화와 LIG넥스원, 그리고 록히드 마틴이다.
AESA 개발 사업자로 선정된 한화의 경우 모태는 한국화약이다. 축적된 화약 기술을 바탕으로 1974년 방위산업에 진출해 최근까지 방산업계에서 승승장구하고 있다. 2014년 방산 부문 자산은 5조 4,583억 원에 불과했지만 2년 새 12조 7천억 원으로 2배 이상 늘었다. 매출액도 1조 4천억 원에서 2016년 매출이 4조 원대 수준으로 확대됐다. FX 사업 1차전, 넥스원의 한화 승리 2차전은 특히 한화는 2014년 12월 삼성그룹 이재용 회장이 비주력 사업 정리 발표를 하자 2015년 7월 방산기업인 삼성테크윈, 삼성탈레스를 인수했다. 2016년 넥스원과 AESA 수주 사업에서 승리한 이후 역시 방산계열인 두산 DTX를 인수해 명실상부한 방산업계 1위를 달리고 있다. 사실상 삼성을 떠난 한화방산 사사는 황금알을 낳는 거위로 변모한 셈이다. 특히 김승연 한화 회장은 한국의 록히드 마틴으로 키우겠다는 의지가 강한 편이다. 이에 최근에는 KFX 도입 관련 록히드 마틴과 손잡고 우선 협상 대상자가 된 카이 인수에 나서면서 글로벌 방산업체로 도약을 꿈꾸고 있다. 반면 LIG넥스원은 정밀 타격 무기체계를 비롯해 감시정찰 무기체계, 지휘통신 무기체계, 전자전체계, 항공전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다. 2008년 대한민국 방위산업 매출 1위를 차지했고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육해공 전 분야의 무기체계에 대한 통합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다. 대표적인 무기체계로 중거리 지대공 유도무기 신궁을 비롯해 휴대용 지대공 유도무기 천궁, 함대함 유도무기 해성, 대전차 유도무기 현궁 등이 있다. 특히 핵과 탄도미사일 등 북한의 비대칭 전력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구축 중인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에서 천궁의 역할이 갈수록 커질 것으로 보고 있다. 넥스원 역시 최근 북핵, 장거리 미사일 발사 등 잇따른 도발로 한반도가 긴장이 고조되면서 매출은 최근 10년 사이 6배나 성장했다. 2004년 3,463억 원을 기록한 넥스원은 2016년에 2조 원을 넘어선 것으로 알려졌다. 최근에는 한화시스템과 넥스원이 KFX 레이더의 소프트웨어 수주를 놓고 1년 2개월 만에 재격돌하고 있다. 1차 우선 협상 대상자에서 패한 넥스원과 한화의 2차전인 셈이다.
방사청은 KF-X 레이더의 각종 정보를 통합하는 SW를 개발하는 시험개발 이 사업의 협력사를 6월 중순께 결정할 예정이다. 레이더 기술에서 앞선 넥스원과 1차 우선 협상 대상자로 이점을 갖고 있는 한화 간 수중전이 치열하다. 또한 북한이 발사한 탄도미사일을 공중에서 요격할 수 있는 한국형 패트리엇 미사일 개발을 놓고 넥스원과 한화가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다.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하면 5분 안에 이를 추적해 요격할 수 있는 무기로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의 핵심이다. 국방부는 2014년부터 2023년까지 킬체인과 KAMD에 16조에서 18조 원을 투자하기로 하고 올해는 1조 6천억 원 예산을 배정한 상태다. 한화는 삼성으로부터 인수한 한화 시스템을 통해 탄도미사일을 추적하는 레이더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한편 FX 사업이 재조명을 받으면서 무기 수출업체인 록히드 마틴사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다. 미국 최대의 군수업체인 록히드 마틴사는 1912년 설립된 항공기 제작업체인 록히드와 마시 제조업체로 유명했던 마틴 마리에타가 1995년 합병함으로써 탄생한 회사다. 전 세계 주요국에서 근무하는 종업원 수가 13만 5천여 명에 이르고 매출은 454억 달러, 즉 한화로 50조 원을 넘고 있는 초대형 다국적 방산업체다. 특히 록히드 마틴사는 군산복합체의 전형으로 미 정치권에 미치는 영향력은 막강하다. 차세대 전투기 F-35의 제작업체인 록히드 마틴은 미국 50개 주 중 46개 주에 부품 공장을 운영하고 있다. 그중 18개 주에 매년 1억 달러 이상의 경제 효과를 내고 있다. 무엇보다 록히드 마틴은 거액의 정치 자금을 이용해 주정부와 연방정부의 막강한 로비력을 자랑하고 있다. 록히드 마틴을 중심으로 협력사가 미국 내 의원들에게 제공한 선거 후원금만 1,100만 달러에 이를 정도다. 실제 F-35 생산 공장이 있는 지역의 의원들은 모임을 구성해 F-35에 대한 부정적인 여론과 정책을 방어하는 역할을 하기도 한다. 이 모임에는 미 전역 15개 주의 지역구를 둔 39명의 하원 의원들이 참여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다. 국내외 방산업체에 둘러싼 상황이 이렇다 보니 군납 비리와 무기 도입 비리 의혹이 끊이지 않았다. 이번 3차 FX 사업 관련 우선 협상 대상자의 변경과 KFX의 기술 이전 거부 및 레이더 개발 업체 선정 과정에 군부 핵심과 전 정권 최측근 인사들의 이름이 나오는 배경이다. 인사를 대상으로 개발 공유회를 개최해 인니 PTDI 카이 엔지니어가 공동으로 KFX 개발 현황을 공유했다.
KF-X 개발에 참여 중인 인니 엔지니어는 28명이었으나 공모회 이후 총 72명으로 증가했다. 올해에는 최대 150여 명의 엔지니어가 설계와 시제작에 참여할 계획이다. 카이 관계자는 공의회를 통해 상호 간 신뢰 회복은 물론 KF-X 사업에 대한 인니의 참여 의지를 확인했다며 인니와 지속적인 협력을 통해 KF-X 사업을 성공적으로 이끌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인도네시아, 사업하기 좋은 나라로 바꿀 것, 한국 기업들 오라. 조코 위도도 대통령은 정치인이라기보다는 전문 경영인 같은 느낌을 줬다. 1시간 넘는 인터뷰에서 조코위 대통령은 공허한 정치 담론이나 구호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대신 인도네시아 경제에 관한 각종 수치, 앞으로 한국과 협력하고 싶은 분야 등을 들면서 한국의 주요 기업 이름들을 거명했다. 그는 최근 인도네시아에서 열린 아시안게임을 앞두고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북한 노동당 위원장을 동시 초청했던 이유에 대해서도 경제 성장을 위해서는 아시아 지역 안정이 중요하기 때문이라고 했다. 말 그대로 경제의 우선 대통령이었다. 그는 10일 청와대에서 정상회담을 갖게 될 문 대통령에 대해 간결하면서도 강한 지도자인 것 같다고 했다. 다음은 조코위 대통령 인터뷰 요약. 한국은 인도네시아의 메인 파트너. 대통령 취임 후 세 번째 방한이다. 한 인도네시아 관계를 평가해달라. 한국은 인도네시아의 메인 파트너다. 두 나라 간 협력은 이제 정부 대정부에서 국민 대국민 차원으로 발전하고 있다. 우리는 한국과의 인적 자원 교류가 더 확대되기를 희망하며 무엇보다 지식산업과 기술 분야에서 더 많은 사람이 오갔으면 한다. 현재 200억 달러 수준인 양국 무역 규모가 2020년까지 300억 달러로 늘어날 것으로 낙관한다. 최근 한국 기업의 인도네시아 진출이 늘고 있다. 포스코가 인도네시아 현지 생산량을 늘렸고 현대차의 투자도 크게 늘고 있다. CJ, 롯데, 한국의 유니콘 기업들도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다. 인도네시아 사람들은 한국에 대해 매우 열린 마음을 갖고 있다. 한국의 대학, 기술 전문학교, 연구소, 병원 등도 진출하면 좋겠다. 한국 기업들이 인도네시아의 잠재력을 활용하게 되면 두 나라 모두에 도움이 되는 윈윈의 결과로 이어질 것이다.
조코 위도도 대통령이 지난 7일 인도네시아 보고르 대통령궁에서 박두식 조선일보 편집국장과 악수를 나누고 있다. 조코위 대통령은 경제정책에서 성장이 가장 중요하다면서 규제를 완화했더니 지난해 외국인 투자가 11% 늘었다고 말했다. 보고르 고은호 기자. 메가와티 전 대통령의 딸인 푸안 마하라니 인재개발 및 문화부 장관을 북한의 특사로 보내 김정은 위원장에게 아시안게임 개막식 초청장을 전달했고 문재인 대통령도 초대했다. 아시안게임에 남북한 지도자가 함께 오는 것만으로도 큰 의미가 있다고 판단했다. 한반도 문제가 잘 해결돼야 이 지역의 평화와 번영이 가능하다. 경제 성장을 위해서는 지역 안정이 최우선이다. 앞으로도 남북 문제 해결을 위해 인도네시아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적극 돕겠다. 인도네시아는 한국의 초음속 고등훈련기 T-50을 수입했다. 방산 분야 협력 전망은 한국형 전투기에 관심이 있다. 경제개혁으로 나라를 바꾸겠다. 재임 중 가장 큰 업적을 꼽는다면 가난 구제다. 극빈층 비율이 9.8%로 줄었다. 인도네시아 역사상 가장 적은 수치다. 도농 간격차도 많이 줄었다. 2014년 취임 후 정부의 각종 규제를 없애 인도네시아를 친외국인 투자 국가로 탈바꿈하는 작업을 지속적으로 해온 것이 이런 성과로 이어졌다. 세계은행 발표에 따르면 기업하기 좋은 나라 랭킹에서 인도네시아는 2014년 120위에서 올해 72위로 올라갔다. 내년엔 40위까지 끌어올리려 하고 있다. 외국인 직접 투자도 지난 1년 동안 11.3% 증가했다. 1997년 이후 처음으로 국제신용평가기관인 S&P와 무디스 등이 투자 적격 등급을 부여했다. 외국인 투자가 들어오면 일자리가 늘어나고 성장률이 올라간다. 경제정책의 우선순위는 성장이 제일 중요하다. 이를 위해 정부의 규제 완화를 더욱 가속화할 생각이다. 정부는 국내외 투자자들에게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역할을 해야 한다. 지난달 누구나 온라인으로 사업 승인을 받을 수 있도록 시스템을 바꿨다. 정부 관료들에게 봉사받을 생각을 하지 말고 봉사할 생각을 하라고 주문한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인도네시아에 관심을 보이는 이유는 시장 잠재력이 크고 젊은 인력이 있고 천연 자원이 풍부하기 때문이다. 성장할 조건은 충분하다. 인도네시아는 그동안 인프라가 미흡했다. 그래서 임기 초반 인프라 구축에 모든 걸 쏟아부었다. 개혁에 대한 내부 저항도 만만치 않았을 것 같다.
옳은 일이지만 이해관계에 따라 반대가 있다면 몇 번이고 당사자들을 찾아가서 직접 설득했다. 오토바이로 소통하는 대통령. 아시안게임 개막식에 오토바이를 타고 등장해 세상을 깜짝 놀라게 했다. 요즘도 이틀에 한 번꼴로 대통령궁 안에서 오토바이를 탄다. 다음 달에는 새로 주문한 오토바이가 온다. 석 달 전엔 100여 명과 함께 자바 서쪽 지역에 새로 만든 도로에서 40여 킬로미터를 함께 탔다. 인도네시아에서 오토바이는 일반인들의 교통수단이다. 오토바이를 타는 것은 국민과 소통하는 나만의 방식이다. 내년 4월 대통령 재선을 앞두고 있다. 지금까지 현장을 방문해 현장에서 답을 찾는 블루스칸을 통해 국민과 소통해왔다. 가장 좋은 선거운동은 현장 속으로 가는 것이다. 취임 4년이 넘은 현재 조코위 대통령의 지지도는 60% 안팎이다. 특유의 친화력의 경제 성장을 일궈낸 것이 높은 인기의 비결이다.